산인데 알칼리성이라고. 오늘 알아볼 주제는 바로 초산 식초의 역설입니다. 보통 산하면 시큼하고 뭔가 몸에 안 좋을 것 같잖아. 하지만 식초는 좀 달라. 맛은 시지만 우리 몸에 들어가면 알칼리성으로 변신한다는 사실 신기하지 않아? 그럼 왜 식초는 이런 반전 매력을 뽐낼까? 비밀은 바로 몸속에서 일어나는 변화에 있어. 식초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더 힘이 센 알칼리 성분들과 만나서 원래 갖고 있던 시큼한 산성 특징을 잃어버리게 되거든. 투명한 물에 빨간 색깔 한 방울 떨어뜨리는 것과 같다고나 할까. 식초의 효능은 여기서 끝이 아니야. 몸속 산을 중화시켜주고 피로 물질인 젖산도 분해해준대. 소화도 돕고 변비 예방까지 만능 해결사 같지 않아? 시중에 파는 알칼리성 물이 더 좋을 것 같다고? 그건 아직 확실한 증거가 부족하대. 식초처럼 자연적인 알칼리성을 섭취하는 게 훨씬 좋다는 말씀. 기억해. 건강한 식단은 산성, 알칼리성 식품의 균형이 중요하다는 거. 오늘부터 식탁에 식초 한 병 놔두는 거 잊지 마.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말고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